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야고보서 강해 열다섯 번째 꼭지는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느니라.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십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종교 개혁자들의 슬로건 가운데 하나죠. 그런데 이 슬로건과 오늘 본문은 충돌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종교개혁자 루터는 야고보서를 가리켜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낮추어 말하기도 했습니다. 아니, 사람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성경을 그렇게 임의로 말해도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일화기도 합니다. 음, 생각해 볼 점이 많은 거죠. 오늘 본문의 핵심 논지는요, 사람이 입으로는 믿는다고 말하는데, 그러니 그거 뭐 자기가 주장하니까 믿어줘야죠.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래, 당신은 믿는 사람이야. 그런데 그의 행동을 보니까 그의 말과 일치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한 것이 진실일까요? 거짓일까요? 네. 거짓, 거짓일 가능성이 훨씬 높죠. 오늘 사도, 오늘 야고보 선생은 그걸 말하는 겁니다. 야고보 선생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의 동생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을 가장 오래 지켜본 분이잖아요. 그분의 말씀이에요. 그분의 말씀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신 분의 말씀이에요. 깊이 생각하십시다. 여러분, 행함의 총합이 삶입니다. 삶은 행함의 총합입니다. 성경은, 특히 신약 성경은 삶과 생명을 한 단어로서 표현하죠. 조에. 이게 삶과 생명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어떤 때는 생명으로, 어떤 때는 삶으로, 우리 성경은 그렇게 번역을 해요. 영어의 라이프도 마찬가지죠. 라이프는 어, 생명이라는 뜻도 되고 어, 삶이라는 뜻도 되잖아요. 문제는 삶입니다. 문제는 삶이에요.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께 대한 생각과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것을 성경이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일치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이것을 제식으로 다시 한번 표현해 본다고 그러면은요, 행함이 없는데 네가 믿는다고 말해? 그건 막, 그건 거짓말하는 거야, 이 사람아. 당신의 말은 거짓말이야. 그렇게 말하는 거나 같은 거죠. 야고보 선생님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표현했지만, 저는 이것을 제식으로 표현하면은 입으로는 믿는다고 말하는데 행함이 없다? 아, 이건 거짓말한 거지. 그건 거짓말이지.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말의 의미를 왜곡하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말의 의미. 우리는 그 말로써 생각하고 내 생각을 전달하고 상대를 이해하잖아요. 그래서 말의 의미를 어떻게 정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이유 중에 하나는요, 언어의 의, 언어, 말의 의미가 왜곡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건 저는 사법주권이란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법주권이라는 말은요, 대한민국의 사법체계는 그 다른 나, 다, 대한민국의 사법의 주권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런 뜻이 아니에요. 사법주권이라는 말은 판사는 자기의 양심과 법에 근거해서만 판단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대법원장 눈치 보고 내가 소속되어 있는 단체의 눈치 보고 국민의 여론 같은 거 따지지 말아라.
판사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은 양심과 인간으로서의 양심과 법에 근거해서만 판결하라. 그걸 가리켜서 사법주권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사법주권을 대한민국의 사법은 이렇게 하면 이게 살짝 왜곡되는 거예요. 요즘에 아, 이 사법부 참 이게, 이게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네. 법에 근거하지 않겠다고 그러잖아요. 법에 근거하지 않겠다고 그러잖아요. 그냥 내 생각이 그게 법이야 이러고 나오잖아요. 어우, 심각해요. 이거 심각한 겁니다. 이걸 문제 삼아야 되는데 대한민국 언론 가운데에 문제 삼는 언론이 없어요. 무슨 뜻입니까? 다 같은 편이라는 뜻이죠. 다 같은 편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의 본질이 뭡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서 내가 믿는다고, 내가 아는 거죠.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내가 지금 자식도 없어요. 그런데 네가 낳을 자식이, 내가 나이가 좀 많아요 이미요. 네 낳을 자식이, 네 몸에서 태어날 자식이, 그 또 그 아들을 통해서 일어나는 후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겠다. 그걸 어떻게, 그걸 어떻게 믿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아브라함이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걸 가리켜서 아브라함이 내면과 아브라함의 행동이 그 다음에 일치가 되잖아요. 어디서 일치가 됩니까? 이제 백세가 되어서 낳은 아들, 이제 그가 장성했어요. 그를 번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아브라함이 그것을, 아, 이건 내가 잘못 들은 걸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하나님께서 바치라 그러면 바쳐야지. 자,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되나? 아, 내가 번제물로 바쳐서 다 이삭을 불로 태워버리면 하나님께서 죽은 이삭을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거야. 여러분, 그걸 그대로 또 몸으로 실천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사람은 다 죽으면 끝이잖아요. 그런데 내가 죽어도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살리셔서 내가 가르치고 행했다는 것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실 거야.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의 본질을 그대로 그, 그 맥락 속에서 사셨고 죽으셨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면서 신약 성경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이 언제 말씀대로 살지 못합니까? 말씀에 순종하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거나 잃는다고 생각할 때죠. 내가 말씀대로 사는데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얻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말씀이 옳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끝까지 그 길로 가죠. 그런데 말씀대로 살면 내가 원하는 것을 잃는다, 혹은 얻지 못한다고 생각되면 그때 고민하고 말씀을 못 지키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광야 시험이 뭐였습니까? 그 셋 중에 하나가요. 마귀에게 절하면 세상의 모든 부귀 영화를 다 얻을 수 있다. 그 마귀에게 절하는 게 무슨 뜻입니까? 마귀의 방법을 따라가면 세계의 모든, 세상의 모든 부귀 영화를 다 얻을 수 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걸 거절하시잖아요. 여러분, 크게 믿음입니다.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뭡니까? 그냥 내가 이게 옳지 않은 걸 알면서도 저 사람한테 머리 숙이고 저 사람이 하라는 대로 그냥 하면은 나 또 금배지 달 수 있어. 아, 슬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렇게 비아냥거리더라고요. 국회의원이 되겠다는 사람들은 그 금배지만 달 수 있으면 뭐든지 할 사람이래요. 무엇이든지 할 사람이래요. 여러분, 조선 말기에 내 부귀 영화를 누리는 것이라고 그러면은 나라도 팔아먹겠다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걸 우리가 을사오적이라고 부르잖아요. 믿음의 반대는요, 마귀의 방법을 따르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게 믿음의 반대죠. 이건 integrity의 문제입니다. 진실성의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십시다. 입으로는 믿는다고 그러는데요. 교회가 하는 일 보면은요, 이게 노회장, 총회장들이 하는 거 보면은요, 이게 믿는 사람들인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너무너무 자주 있는 거예요.
어떤 노회에서는요, 행정소송, 행정쟁송이라고 그러는 우리 게 있어요. 권징재판과 행정쟁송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 헌법에는요. 그러니까 행정, 우리 국가에도 보면 형사소송이 있고 행정소송이 있잖아요. 민사소송도 있고요. 근데 이거는 행정쟁송으로 다루어야 할 것을 권징으로 다루면은 안 되거든요. 행정소송 할 것을 갖다가 형사고소하면은 안 되잖아요. 그런데 행정쟁송할 사항을 권징으로 다뤄가지고 어떤 목사님을 정직 이 년을 때리더라고요. 우리 총회 대법, 그 총회 재판국에서요. 그 저는 아, 이거 우리 교단 큰일 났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법을 모르거나 판단력이 없거나 무슨 이상한, 이상한 생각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깊이 생각하십시다. 오늘 말씀에는요, 사람들이 믿음이라는 단어를 왜곡해서 쓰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단어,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요, 나의 관점과 생각과 판단과 행동이 일치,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는 상태를 가리켜서 성경은 믿음이라고 합니다. 입으로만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이게 아니에요. 그거는 거짓말이 될 수도 있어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나의 내면과 그리고 판단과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것을 성경이 믿음이라고 합니다. 기도하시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말씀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는 저와 초대 성도들과 우리의 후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헌법의 가치를 지키고 견제와 균형의 가치를 잘 지켜나가서 온 인류가 따르고 싶은, 본받고 싶은 나라가 되고 살기 좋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도 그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